브라질의 동성결혼 증가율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에 동성결혼 증가율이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는 건 맞는데, 브라질은 특히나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얼마 전에 발표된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만 천 건의 동성 결혼 커플들이 나왔다 그래요. 근데 이성 결혼자의 다섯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동성 결혼 비율은 이십 퍼센트가 늘었고 이성 결혼 비율은 사 퍼센트가 늘어서 다섯 배다. 브라질이 왜 이 지경이냐면 중남미 나라들이 대부분 캐톨릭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 율례, 계명에 대해서 원칙이 희미하죠. 그런데다가 브라질은 삼바의 나라 아닙니까? 이 삼바 축제, 우리는 긍정적으로 어릴 때부터 뭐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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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들었지만은 한 오 일간 진행되는 이 삼바 축제 동안 사망자가요, 최소 이백 명 이상 나온다 그래요. 통상적으로 이천십여 년 전 통계를 제가 대충 기억하면은 이백십삼 명 정도로 죽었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부상자들은 이천 명 넘게 나왔고, 이 코로나 전 통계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삼바 하는 동안 광란의 축제가 되고 카니발 베이비라 그러죠. 뭐 이게 피임기구를 헬리콥터로 뿌린대요. 워낙 난장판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 죽고 다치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벌어지고, 그 과정에서 동성애도 범람을 하는 겁니다. 음란의 끝이죠. 소돔과 고모라가 돼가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브라질에서 어, 통계를 제가 찾아보니까 은행 강도가 하루에 사 점 육삼 건, 다섯 건 정도 벌어진다 그래요. 이게 이제 연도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지만은 한 다섯 건 정도, 매일같이 다섯 건 정도의 은행 강도가 벌어지고, 일 년 동안 사망한 사람, 살인사건으로 사망한 사람이 오만 명이 넘는다 그럽니다. 오만 명 넘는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워낙 마피아들이 많고 갱단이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남자애들은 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러다 보니 이 삼바 축제 말고도 동성애 축제, 빠라다게이라 그러죠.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동성애 축제가 벌어지는 곳이 바로 브라질입니다. 이 빠라다게이에 참가하는 사람들이 뭐 수십만 단위가 아니라 수백만 단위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관광산업으로 브라질이 돈을 벌려고 하니까 그 푼돈에 멀어가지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동성애 축제까지 벌어집니다. 이러다 보니 많은 자원이 있다고 하지만 브라질이 얼마나 자원이 많아요. 그러니까 한반도에 비해서 한반도 면적의 삼십칠 배에 달합니다. 남미 지역의 사십칠 점 칠 퍼센트의 땅을 가지고 있는 게 브라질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빈곤합니까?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와 계명을 지켜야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게 풍요인데, 이 지경이 되니 도덕성이 무너지고 윤리 가치가 무너져 버리면, 그러면 아무리 많은 자원이 있다고 해도 나라는 건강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건강은 풍요와 번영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석유 매장량이 세계에서 열다섯 번째, 농산물 수출이 세계에서 세 번째임에도 불구하고 이억 명 정도 되는 인구 가운데 삼십오 점 오 퍼센트가 극빈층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생계 자체가 어려운 사람들이 삼십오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자극해서 남미의 그 유명한 포퓰리즘이 나오는 거고, 한국도 남미 따라간다는 게 바로 이런 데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희망이 없는 나라. 반면에 헬리콥터 택시가 천 대 이상 있는 곳이 브라질이에요. 이런 나라, 이 지경이 되는 이유는 아무리 물질적 여건이 좋다고 해도, 환경이 좋다고 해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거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왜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브라질 얘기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고요. 한국의 장기적인 경제 침체, 이로 인한 초저출산, 또 초고령화, 답이 없는 사회가 돼가고 있고, 자살률은 오이시디 일 등으로 가고 있는 절망이 마치 대량 살상 무기가 돼서 번지고 있는 한국의 해법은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들이 일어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와 계명을 지키는 자들, 이 말씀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더 늘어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교육은요, 지금 우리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교육은 사실은 전도예요. 교육이 전도입니다. 정신 차리게 하는 거, 미혹에서, 거짓과 선동에서 벗어나게 하는 거. 그러니까 좌파 좌익 이게 왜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아니? 미혹됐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좌파 좌익으로 흐르게 되면 거짓과 선동이 들어가고 그 사람들의 분노와 증오를 자극하면서 시기, 질투, 우월 원망이 아니고 하나님의 율법과 율례와 계명을 따라서 열심히 일해서 성공하겠다는 게 아니고 대등 원망, 끌어내리는 마음이죠. 르상치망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번져가면 브라질처럼 가는 거예요. 희망이 없으니까 감각적 쾌락과 도파민 중독으로 가는 겁니다. 미디어 중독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다 하다 하다가 이제 나중에 동성애까지 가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삼 절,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 비를 그 시후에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수목은 열매를 맺을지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밭 딸 때까지 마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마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히 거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구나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 대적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나의 너희와 세운 언약을 이행하여 너희로 번성케 하고 너희로 창대케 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것, 이것이 우리 다음 세대가 사는 길이고 북한을 여는 길이고 한국을 회복시키는 길이고 예수를 모실 길을 예비하는 길입니다. 거짓과 선동에서 세상의 초등학문과 헛된 속임수들, 이론과 이데올로기로 미혹되어 있는 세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 세대, 규례와 명령을 지키는 세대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먼저 저희들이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임을 믿게 하시오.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들 되게 하시오. 이 말씀이 믿어지게 하옵소서. 믿고 싶은 몇 개의 말씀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 일 장 일 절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말씀 전체가 믿어지는 자들 되게 하시오. 말씀으로 기도하는 파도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그 파도가 엠지세대를 깨우고 새로운 지도자 집단을 일으키는 거룩한 시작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